투상과제 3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에서 Standard IPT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디다 그리는 게 좋냐면요. 얘도 똑같이 X, Z, Y, Z 평면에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충 모양을 그려야 되니까요. 우리가 여기서부터 앞으로 가다가 요 길이가 지금 도면에는 얼마로 나와 있냐면요. 폭이 한 20mm 정도 돼 있네요. 그럼 한 이 정도에서 그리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요렇게 이제 이렇게 모양을 따가는 겁니다. 자, 위로 평면 60mm 정도니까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기울었다가요. 기울었다가 평면으로 갔다가 또 어디로 가냐면 또 직각으로 좀 갔다가요. 자, 요렇게 해서 모양을 대충 만들어 줍니다. 자, 모양 대충 그리시고요. 이렇게 잡아 끌으시면 다 모양이 바뀝니다. 자, 치수에서 우리가 높이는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 60mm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60mm. 그 다음에 주어진 치수를 계속 볼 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는 24mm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깊이가 20mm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12mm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가 24mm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폭이 얼마로 되어 있냐면 지금 32mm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움직인다는 얘기는 뭐냐면 동일한 선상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얘하고 얘하고. 그죠? 동일한 선상에 되어 있지 않고요. 자, 전체 길이는 80이니까요. 80 한번 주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가 80이고요. 자, 지금 얘가 움직인다는 얘기인데요. 얘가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네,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32mm가 여기랑 같아요. 그러면 치수를 동일하게 줘도 되고요. 아니면 같다라는 조건을 주셔야 됩니다. 이면하고 이면의 길이는 같다. 자, 그래도 얘가 구속이 안 돼 있거든요. 그 얘기 뭐냐면 이 꼭지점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뭐로 하면 되냐면 수평이라는 조건으로 이 꼭지점하고 이 꼭지점은 수평하다 하면 구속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했고요. 돌출해서 자, 이 부분의 방향을 반대로 틀어 가지고요. 깊이는 60mm입니다. 60 하도록 하겠습니다. 60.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그릴 때요, 모서리를 음영 처리해 놓고 그리시면 더 편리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면에 요만큼 따내야 되니까요. 스케치에서 이 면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 누우면 다시 돌려주시고요. 자, 두 선만 필요하겠죠. 어떻게 해요? 형상 투영에서 이 선과 이 선만 필요하고요. 이 선에 대해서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어떻게 해줘요? 해주시면 완전 구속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돌출로 빼낼 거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방향은 반대로 차집합이 들어가 있죠. 자, 깊이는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 얘가 40mm가 되어 있습니다. 40mm.
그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요 면에다가 스케치하면 되겠죠? 다시 스케치해서 이 면에다 스케치하겠습니다. 자, 형상은 어느 것만 투영하면 되냐면요, 다음과 같이 이 선만 하나 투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F7 누르면 보이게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이 선은 구성선으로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박스 하나 그리시면 되겠죠. 이 선에서 이 선 하나 이렇게 박스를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치수, 우리가 형상을 어디 치수를 넣기 위해선 이 선도 투영이 하나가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얘도 또 똑같이 어떻게 해요? 얘도 구성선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 기입해서요. 이 선에서부터 이 선까지 높이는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 도면에서 20mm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도 20mm 되어 있고요. 20, 그 다음에 깊이는 24mm 되어 있습니다. 24mm. 그렇죠? 완료됐죠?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여기서 돌출해서 빼내면 되겠죠. 차집합해서 빼진데 방향은 반대다. 자, 거리는 뭐 전체다. 뭐 이렇게 해놓으시면 더 편리할 거고요. 확인해서 다음과 같이 과제 3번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치수 들어가야 되니까요. 우리 다시 기계사랑 쪽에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시트 A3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준 투영에서 투상과제 3번입니다. 투상과제 3번 선택해 주시면요. 다음같이 이면이 정면도로 삼지 않을 거니까요. 다시 한번 보시고 이면을 삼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이면을 사용자에서 이렇게 해주시겠다라고 해주시고 정면, 평면, 측면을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보조 투상도 갖다가 끌어주시고요. 자, 이런 도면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파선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파선이 나오게 해주시죠. 그 다음에 음영해 주시고요. 그죠? 네, 요것도 음영, 요건 음영만 필요하겠죠. 파선 필요 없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도면은 적당히 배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치수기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요거 입체도에 대한 치수기입이니까요. 자, 주석해서 치수에서, 자, 요런 것들은 어떻게 요 끝점과 이 끝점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80mm. 자, 80이라고 했을 때 뭐가 뜨냐면 뭐죠? 연장선이 뜨죠. 그럼 왜냐면 여기도 해줄 때 필요합니다. 이렇게 딱 같이 떠야 여기 같이 정확히 맞거든요. 자, 60mm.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보는 관점이 지금 이게 바뀌었네요. 이쪽이 아니네요. 자, 그러면 지우시고요. 다시 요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우시고요. 여러분들이 방법이 많이 바뀌었다 그러면 이 투상도에서 나는 이 면을 봐야 되는, 잘못 봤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옮겨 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그죠? 네, 이렇게 옮겨 오시고 치수기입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선 잡으시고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이게 추적점이 보이죠? 이렇게 딱. 여기가 아마 10mm로 제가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선과 이 선과의 거리 해서 여기 추적점 보이죠? 그러면 여기가 정확히 서로 맞게 되어 있습니다. 자, 높이 12mm. 자, 여기 중간점 띄우지 마시고요. 요 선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여기 12mm 뜰 거고요. 그 다음에 32mm니까 요거 눌러주시면 스페이스바 32mm 뜨고요. 그 다음에 어디요? 요 점하고 어디요? 이 선하고 잡아주시면 우리가 24. 여기선 같은 현상이기 때문에 추적점이 보입니다. 24. 그 다음에 이건 이 선 잡으시면 되겠죠? F 스페이스바 눌러서 20mm. 여기도 20mm죠? 여기도 스페이스바 해서 20mm. 자, 여기 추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추적점 보이면 정확히 같은 높이에 맞출 수 있고요. 자, 요 선의 높이는 20mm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높이는 스페이스바 눌러서, 자, 요렇게 서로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방향이 서로 틀리면. 그렇기 때문에 추적점이 나올 때 같이 맞춰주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24 이렇게 돼 있고요. 32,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선과 이 높이네요. 20mm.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여기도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싶으면요, 어떻게 해주시면 된다고요? 여기서 어떻게 스케치 작성에 들어가시고요. 선 그리기에서 어떻게 이 선이 안 그려진다 그랬습니다. 뭐 형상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을 투영해 주고요. 거기다가 선을 연결해 주시면 정확하게 요 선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케치 마무리. 그러면 이렇게 당연히 요거 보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과제 투상 3번 마무리 하겠습니다.